안녕하세요. 아, 예, 성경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스마트 콘센트에 대해서, 스마트 콘센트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두이노와, 아두이노와 어, 릴레이, 아두이노 릴레이, 그리고 오 볼트 컨버터를 이용해서 스마트 콘센트를 만드는데 지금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예, 이게 스마트 콘센트입니다. 위에 보면 콘센트가 달려 있고요. 앞에는 어, 이게 거리 센서입니다. 거리 센서. 그리고 이건 on off 스위치. on을 하면 기능이 작동되고 off를 하면 항상 이 일반 콘센트처럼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두이노, 아두이노 우노죠. 여기에다가 이제 프로그래밍을 언제든지 어, 거리 세팅을 다르게 한다든지 프로그램을 재업로드 할 때 사용을 할 것이며, 요거는 이제 유에스비 오 볼트 충전 커넥터입니다. 오 볼트 일반, 일반 유에스비 충전기 요런 것이요. 요런 거 안에 요것을 안에 것을 여기다 그냥 넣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작동되고 있다라는 표시고. 네. 그러면 이제 이 스마트 콘센트는 지금 현재로는 어, 스탠드랑 스탠드가 예. 지금 현재로는 이렇게 스탠드랑 선풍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선풍기, 여기에 스탠드. 그러면 이제 이 스탠, 이 스마트 콘센트는 거리를 측정하여서 요 두 눈이 거리를 측정하여서 사람이 가까이 있다라고 판단하면 작동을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시켜주고, 예, 사람이 멀리 갔다라고 판단을 하면, 어딘가에 갔다라고 판단하면 멈추게끔 해주는 스마트 콘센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가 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멀리 가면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어, 멈추게 될 겁니다. 근데 어, 멈췄죠. 이제 바로 멈추지 않는 이유는 어, 바로 멈추게 되었을 때는 오류가 한 번씩 나타납니다. 사람의 몸이 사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람의 몸에 반사되어서 이 초음파 센서가, 이 거리 초음파 센서가 사람의 몸에 반사되어서 다시 되돌아가서 이제 거리를 측정을 하는데, 그때 한 번씩 오류가 나타나기 때문에, 예, 지금 이제 다시 켜졌죠. 켜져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을 사실은 이제 두고 작동이 되게끔 하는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는 사람이 없어지면 바로 꺼지고 오면 바로 켜지겠는데, 어, 그렇게 해보니까 앉아서 한참 공부하고 있는데 또는 일 보고 있는데도 한 번씩 꺼져버려요. 얘가 수시로 계속 거리를 측정하고는 있는데 그런 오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앉아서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필요한 그런 부분이죠. 그럼 이게 지금 현재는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이 락앤락 통을 이용해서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위에 콘센트 저쪽 부분이 릴레이죠. 파란 부분, 이 파란 요것이 릴레이입니다.
예. 얘가 오 핀 릴레이. 릴레이는 스위치죠. 전기적으로 작동하는 스위치. 그 다음에 얘는 아두이노 우노고, 그 다음에 얘는 오 볼트, 어, 휴대폰 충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백이십 볼트를 받아서 오 볼트로 만들어서, 예, 그 오 볼트 전원을 아두이노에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두이노는 그 오 볼트 전원을 받아서 실제로 모든 걸 작동을 하고, 얘는 센서, 거리 센서가 있죠. 거리 센서. 이래서 그렇게 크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장치다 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